여기가 굴포천 공사 현장입니다. 이렇게 당겨 보시면 지금 저기 저희가 마지막에서 조형물 지금 공사하는데, 저게 원래 날짜가 시월 이십일일 날 끝나는 걸로 돼 있는데 오늘이 며칠이죠? 이십육일이죠. 이십육일인데도 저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이번 주에도 못 끝날 것 같습니다. 참, 저 간단한 것도 지금 간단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일주일이면 될 공사를 저렇게 늦게까지 하는데, 여기 밑에 보시면 이쪽 굴포천은 언제 마무리 될 건지 참 답답합니다. 길 하나 제대로 맞추지도 못하는데 그 주민들만 피해입니다. 지금 이쪽 공무원님들 좀 일 좀 잘 좀 합시다.